자를 거거든, 어차피. 안녕하세요. 연암국어 원장 김선영입니다. 반가 반가. 자, 오늘은 대표적인 <laughs> 순수시 작가 박용래 울타리 밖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EBS 수능 특강에 실려있는 시입니다. 복습 영상이고요. 늦게 들어온 친구들의 보강 영상이기도 합니다. 자, 울타리 밖 들어가도록 해볼게요. 이 그래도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 지금 이 대구 경산 지역이잖아요. 서울에 비해서는 조금 자연과 가까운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은 뭐 어린 시절에 도시에 살아서 이게 잘 와닿지는 않아요. 그래서 또 뭐, 뭐, 뭐 맨해튼 이쪽에 좀 오래 살아서 잠깐 잠깐 어린 시절 살짝 잠깐 이십 년간만 잠깐 시골에 살았을 뿐이고 대부분의 삶을 다 맨해튼의 근처에서 살았기 때문에. 자, 우리 울타리 밖이라는 시는요, 이 순수하고 자연스러운 자연과 인간과 조화가 돼서 아름다운 어떤 어, 세상을 표현한다라는 시입니다. 자, 그럼 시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울타리 밖. 머리가 마늘쪽같이 생긴 고향의 소녀와 라고 표현했습니다. 사실 있잖아요, 얘들아. 되게 많이 표현할 수 있는 말이 많아요. 그런데 하필이면 머리를 마늘쪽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거 자체 우리 쪽마늘 마늘쪽이 있죠. 이렇게 마늘 여러 개 딱 들어가 있고, 이 마늘쪽이라고 표현했다는 말은요, 그 여자아이를 순수하게 표현하려는 의도입니다. 줄 긋고. 자, 머리가 마늘쪽처럼 생겼습니다. 순수하고요. 그리고 순박한 느낌, 순박하고, 우리 마늘이면은 마늘쪽이면 시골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친근한 이미지를 부각하기 위해서 소녀의 모습을 마늘쪽 같은 머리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생긴 고향의 소녀와, 그냥 시골이라고 한 게 아니고 일부러 포근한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고향의 소녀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소녀와 한 여름을 알몸으로 사는 고향의 소년과. 자, 여러분들, 자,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고향에, 어, 지금 상상, 자, 여러분들 십구 세를 상상하면 안 됩니다. 너무 더러워요. 그건 안 되고, 어린 애들 있잖아. 어, 그러니까 <laughs> 초등학생들, 음, 발육이 좋아서 안 되겠고, 어, 어린이집, 어, 얘들도 요즘 키가 크던데, 어쨌든 신생아들, 아, 그것도 좀 그런데, 어쨌든, 자, 귀여운 이 애기가, 이 막 알몸으로 막, 와, 이렇게 바바리 같은 거 입었을 수도 있을 거야. 고향의 소년가. 자, 여기서 어떤 이미지? 순수한 이미지. 어, 역시 순수한 이미지. 자, 우리 친구들은 뭐 또 순수하게 보이려고 여기 길거리 가다가 벗고 이러면 안 됩니다. 한 여름을 순수한 알몸으로 사는 고향의 소년과 같이 낯이 서러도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같이가 사실은 여기 있는 거는 좀 이상하죠. 이 같이가 두 가지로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은 뭐뭐처럼, 뭐뭐처럼 이렇게 돼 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처럼으로 해석을 하잖아. 그러면 소년 소녀 같이 낯설어도 사랑스러운 들길이 있다. 이 들길과 소년 소녀와 같다는 뜻이에요. 됐죠? 자, 만약에 처럼으로 해석을 하면은 소년 소녀가 똑같다, 들길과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가치를 처럼으로 하지 않고 더불어 함께, 더, 함께, 함께라고 했다고 쳐봅시다. 자, 함께. 음, 그래, 함께가 낫겠지. 단어가 아무래도 선택할 때 해서 함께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년, 소녀와 들길과 함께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자, 소년, 소녀 플러스 들길. 자, 이렇게 돼도 어떤 느낌이 들어? 같이 논다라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하, 동반자. 됐죠? 자, 어쨌든 소년, 소녀와 들길이 같다고 해도 자연과 인간이 밀접하고 또 얘와 얘와 같이 동반해서 같이 더부 함께 갔다라고 한다면 대선이 앞에 있어서 좀 민감하네요. 그죠? 자, 이래서 같이 간다고 해도 자연과 인간이 밀접하다. 우리는 우리 일 년에서 바로 알 수 있는 게 인간과 자연을 친밀하게 표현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과 자연을 친밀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쉽죠? 자, 이제 우리 이 연으로 넘어가도록 합니다. 자, 아, 이렇게 좀 소년과 삼행을 좀 덜했네요. 낯이 서러도 익숙지 않아도 낯이 서러도 익숙지 않다는 뜻이지 익숙지 않아도 사랑스러운 들길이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 옷이 있잖아요. 이 앉아 계시는 친구들 절반 정도는 배웠던 시예요. 이게 일 학년 때 교과서에 있었던 천재박 교과서에 있었던 시예요. 그래서 사실 뭐 절반 정도는 다 배웠던 시일 겁니다. 자, 우리 이 연으로 넘어갑니다. 그 길에, 여기서 그 길은요, 방금 위에 나왔던 들길입니다. 자, 이 들길에 아지랑이가 피듯이, 자, 아지랑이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요? 아지랑이가 피듯이, 그리고 태양이 타오르듯이 태양도 동그라미 칩니다. 제비가 날듯이 제비도 동그라미 치고, 물이 흐르듯 그렇게 그렇게 물도 동그라미 쳐봅니다. 이 들길에 펼쳐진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을 다양하게 네 가지로 직유법으로 표현을 했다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들 네 가지 동그라미 친 거 있지? 거기다 들길에 펼쳐진 아름다운 자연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들길에 펼쳐진 아름다운 자연. 들길에 펼쳐진 아름다운 자연입니다. 자, 그렇게 다시 한번 더 강조하고 싶어서 그렇게. 자, 이제 삼 년입니다. 천년희 핵심 단어거든요. 이 천년이란 단어가 꾸밈이 없다란 단어예요. 꾸밈이 없이, 가식이 없이. 자, 그러니까 순수하게 이런 뜻이겠죠. 자, 순수하게 가식 없이 꾸밈이 없이. 마지막 연입니다. 울타리 밖에도, 자, 여러분들 울타리 밖은 내 공간이에요. 이웃의 공간이에요.
이웃의 공간이죠. 울타리 밖 줄 긋고 공동체의 공간입니다. 내 공간 아닙니다. 내 사적 재산 아닙니다. 공동체. 공동체의 영역이고 공간이죠. 공동체의 공간인 울타리 밖에도 화초는 아름다운 마음이에요. 이 화초는 그냥 다른 거를 심는 게 아니고 뭐 오이나 뭐 호박이나 뭐 이런 걸 심은 게 아니고 사람들 아름답게 즐기려고 꼭 심는 거라. 이건 뭐 실용적 가치가 아니잖아요. 아름다운 가치인 화초를 심는 마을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마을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자기만 즐기는 게 아니고 돈이 비록 되지 않지만 타인 즐거우라고 꽃을 울타리 바깥에 심어주는 마을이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요 마을은 어떤 마을이죠? 자, 계속해서 똑같은 말을 쓰고 있지만 순수한 마음이고 그리고 공동체, 공동체를 중시하는 마을이고 공동체를 중시하고 또 나 자신보다는 남을 생각하는 이타심이 넘치는 마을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시는 순수한 마을에 순수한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이런 뜻이야. 자, 울타리 밖에도 화초를 심는 이런 사랑이 넘치는 마을이 있다. 오래오래 잔광이 부신 마을이 있다. 밤이면 더 많은 별이 뜨는 마을이 있다. 요거 두 개가 똑같거든요. 자, 우리 시골에 가잖아요. 시골에 가면은 낮에도 눈이 훨씬 많이 부십니다. 느낌이 있을 거예요. 우리 도시에 오면 어때요? 특히 서울이나 이런 데를 가보면 뿌옇잖아. 뿌옇거든. 뿌옇고 빛도 그렇게 많이 비치는 느낌이 좀 안 들어요. 어, 매연 때문일 수도 있겠고. 자, 근데 시골에 가면 낮에도 빛이 너무 넘쳐요. 자, 그리고 밤에 시골에 가보셨습니까? 사실 우리는 이미 시골이지만 어? 네. 별 정말 많죠. 별이 정말 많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미세먼지가 없다라는 이런 이과 친구들의 사고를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결국 이 말은 순수한 마을은 천연스러운 마을이기 때문에 밤에도 낮에도 빛도 넘치고 별도 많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마지막 두 줄은 똑같은 말입니다. 천연한 마을이니까 순수하다, 깨끗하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시도 어때요? 너무 쉽죠? 이 시도 결국은 순수하고 깨끗한 마을에 함께 사는 사람들 이런 뜻입니다. 자, 우리 위에 머릿말 쪽에 자, 학습 자료에 보시면 천연한 자연과 인간이 조화되었다, 아름다운 세계다 나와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리고 넘기지 말고 전체적인 요시의 특징이 향토적이라는 느낌 느끼셨을 겁니다. 향토적, 시골의 느낌이 많이 느껴지고 있죠. 자, 하나 더 자연 친화적, 자연 친화적 이란 느낌 느끼셨을 거고 인간과 자연의 조화도 느끼셨죠? 인간, 자연의 조화, 인간과 플러스 자연의 조화도 느끼셨을 겁니다. 됐죠? 자, 해서 아름다운 자연과 아름다운 인간이 어우러진 이상적인 세계에 대한 지향이 바로 울타리 밖의 주제였습니다.